오늘 하루 당신은 숨을 쉬었고 밥을 먹었고 걷고 말하고 하루를 무사히 보냈습니다. 그런데도 아무 일도 없었다며 허무함을 느끼셨나요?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몸을 지탱하고 숨을 쉬고 정신이 온전하며 수행할 수 있는 인연을 가진 것, 그것이 이미 귀한 복이다. 내가 살아있다는 것, 그 자체가 수많은 인연과 조건이 맞아떨어진 기적입니다. 아프지 않고 사고 없이 마음을 잃지 않고 하루를 살아낸 것만으로도 우리는 참 많은 것을 얻은 것입니다. 매일 무언가를 얻으려는 마음보다 이미 주어진 것을 알아차리는 마음, 그게 불교에서 말하는 수행입니다. 오늘 하루도 무사히 살아낸 당신, 잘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